네, 안녕하세요. 류현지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학교를 졸업하고 유씨엘에이에서 영화미술 석사를 마친 다음에 테마파크 컨셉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류현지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컨셉 아티스트는 들어본 적이 있는데 사실 정확하게 어떤 업무를 하는지는 잘 모르거든요. 현재 하고 계시는 업무 내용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지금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컨셉 아티스트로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디자인을 짜지는 않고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분들이나 프로덕션 디자이너 분들이 고안하신 아이디어나 공간을 그림으로 시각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아이디어 자체는 다른 분들이 내시는데 류현지님께서 그 아이디어를 시각화해서 디자인하는 작업을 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시죠?
네네. 만약에 이제 놀이공원을 구상을 한다 하면은 이제 겨울왕국을 배경으로 이런 성을 만들자 하면은 성의 자세한 디테일은 제가 그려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을 제가 전공한 게 아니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자세한 디자인을 하고 계시는 것 자체가 굉장히 궁금하긴 합니다. 특히나 유니버설 스튜디오 자체가 굉장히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어떻게 들어가신지도 되게 궁금한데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일하게 되신 과정은 어떻게 되실까요?
제가 대학 때로 얘기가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처음에는 비전공이다 보니까 그림을 아예 못 그렸어요. 그러던 와중에 디즈니에서 테마파크 아이디어를 출품하는 공모전이 열려서 거기에 아이디어를 출품하게 됐는데 결승전까지 올라가고 거기에서 포트폴리오를 보여드릴 기회가 생겼었어요. 열심히 준비해서 갔는데 당시에는 색감은 좋으나 그림 실력이 전체적으로 조금 아쉽다라는 말을 듣고 계속 노력을 했어요. 계속 노력을 하면서 이제 계속 디즈니에게 포트폴리오를 보내고 문을 두드렸는데 대학원을 졸업하고 난 이후로 디즈니 측에서 감사하게도 포트폴리오를 드디어 좋게 봐주셔서 디즈니 측이랑 같이 일을 하게 됐고 디즈니 측에서 작업을 한 그림이 유니버설 눈에 띄어서 유니버설에서 스카우트를 당하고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컨셉 아티스트로 일을 하고 계신데 컨셉 아티스트가 조금 희소성이 있고 아직은 잘 알지 못하는 직무다 보니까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도 궁금합니다. 컨셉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역량들이 필요할까요?
제가 컨셉 아티스트를 오래 하지 않았고 무엇보다 이 세상에 수많은 컨셉 아티스트 분들께서 다 각자의 역량이 있으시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컨셉 아티스트는 그림을 하나의 문장으로 생각하는 능력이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말인즉슨 최대한 스토리텔링 요소를 많이 담고 그림이 하나의 문장으로 하나의 문장, 하나의 스토리로 정리가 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역량을 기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류현지님은 이러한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하셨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머릿속에 생각이 정리가 잘 되지 않아서 그림을 그리기 전에 아, 내가 무슨 그림을 그릴까 하고 생각을 난 이후로 실제로 문장을 쓰는 편이에요. 나는 저 저택 안에 서 있는 남자 하나를 그리고 싶다라는 이제 그런 간단한 문장이어도 좋으니까 그런 문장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자세하게 이 남자는 그림자 속에 서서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며 후회를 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제 시나리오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겪고 이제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요. 그 노력을 계속하는 게 그림을 그릴 때마다 그 작업을 하기 때문에 어, 계속되는 노력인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림을 그리실 때 그림을 그리기 전에 내 생각을 문장으로 풀어가지고 시나리오를 한번 완성한 다음에 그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그림을 그리신다는 말씀이시네요.
네네.
컨셉 아티스트로서 포트폴리오도 많이 만들어 보셨을 것 같은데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팁도 궁금합니다. 어떤 포트폴리오를 만드셨고 어떤 팁을 좀 저희에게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직접 포트폴리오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 그림을 예로 들자면 이 그림은 제가 포트폴리오로 그린 그림은 아니고 디즈니에서 작업을 하고 디즈니 측에서 공개를 한 그림인데요. 이 그림의 컨셉 같은 경우는 귀신들이 나와서 마법의 정원을 꾸몄다라는 컨셉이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약간 한 문장으로 귀신들이 나와서 정원을 꾸몄다라는 식으로 이제 한 문장으로 정리가 가능해야 하는데 이제 거기에서 디테일을 좀 담기 시작을 해요. 중간에 있는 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요정들이 와서 같이 공생을 하면서 빛을 달았다라거나 여기에는 마담 리오타라는 어떤 여자의 머리가 있다라거나 이거는 여기에 있는 이제 이 고양이는 이제 동물들을 위한 이제 묘비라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디테일 구상에 들어가요. 근데 이제 이런 요소들을 다 합쳐서 귀신들이 정원을 꾸몄다라는 식으로 이제 컨셉을 정하고 그 다음에 그림을 시작을 해요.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컨셉을 이제 컨셉 디자인 디렉터 분께서 정해 주셨어요. 이 그림은 제가 포트폴리오를 그린 그림인데요. 이 그림 같은 경우가 아까 얘기했던 저택 안에서 남자가 후회를 하고 있다라는 그림인데요. 시민 케인이라는 영화를 보고 영감을 받아서 최대한 빛을 이제 저택을 밝히는 방향으로 하되 남자는 그림자 속에 숨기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구도를 잡았고요. 어, 이거는 이제 달의 여행이라는 영화에서 영감을 받아서 작업한 그림인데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컨셉을 마법사들이 토론을 하고 있다 라는 그런 간단한 문장에서 시작된 그림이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이런 그림을 봤을 때 마법사들이 토론을 하고 있다라는 문장이 시작해서 어떻게 토론을 하고 있냐, 어, 어느 방에서 토론을 하고 있느냐, 빛은 이제 어두운가 밝은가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질문을 하면서 디테일을 추가하는 편인데 전체적으로 그런 식으로 디테일을 추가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만드실 때는 이제 그림이 어떤 내용인가에 대한 문장을 이제 정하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육하원칙을 따라서 이 사람이 어떻게 아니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왜 이 그림을 그려야 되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난 뒤에 저희가 또 면접을 보게 됩니다. 컨셉 아티스트의 면접에서는 어떤 질문들이 자주 나올까요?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은 가장 마음에 드는 그림이 무엇이고 그 그림의 작업 과정은 어떻게 되나요? 하는 질문은 항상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제 질문이 다 다른데 프로그램은 어떤 걸 쓰느냐라는 이제 테크니컬한 질문을 묻는 경우가 있다 하면은 디자인 프로세스에서 가장 즐기는 부분은 무엇이냐 하는 다양한 이제 아티스트의 면목을 테스트하는 질문들이 나오곤 해요.
혹시 류현지님은 답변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저는 당시에 이제 유니버설이랑 면접을 할 때 당시에 가장 마음에 드는 그림이 무엇이냐고 질문을 했을 때 디즈니 그림이라고 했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전에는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작업할 경험이 잘 없었어요. 그림을 혼자 그릴 때는 디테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질리기도 하고 대학원 과정에서 그림을 가끔 그리긴 했는데 대학원 과제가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 이거를 오래 앉아서 못 그리는 거예요. 근데 디즈니 그림 같은 경우는 컨셉이 정해져 있었고 자세한 요소들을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풀어나가느냐 생각을 해서 그런 기회를 가지게 된 그림이 디즈니 그림이 처음이라 디즈니 그림이 가장 마음에 든다 라는 식으로 왜 그림이 마음에 드는지 하는 이유를 이제 작업 과정이랑 같이 섞어서 설명을 했고요. 디자이너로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라 생각하냐라고 했을 때는 당시에는 색이랑 구도를 어떻게 배치를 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대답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갈고 닦아나가는 중이라고 대답을 했고요.
네, 해외에서 컨셉 아티스트로 취업하기 위한 현실적인 팁들이 있을까요?
네, 제가 그림을 많이 그려라 <laughs> 이런 진부한 말은 하기가 너무 그러니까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인데 그럴 이런 질문이 들어올 때마다 저는 문을 계속 두들기라고 말을 드리고 싶어요. 문을 두들길 때 무슨 문인지 가리지 않고 두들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제 컨셉 아티스트나 디자이너가 되려면은 아, 지원서를 넣으면 되겠구나 하는 보편적인 문을 생각하는데 어떤 문을 열고 어떤 길을 나아가던 간에 목적지가 뚜렷하면 어떤 문을 열고 들어가도 사실 상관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디즈니에게 포트폴리오를 보여주는 방향으로 나아갔고요.
그 이외에도 업계 내 다양한 사람들에게 연락을 하면서 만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럴 때마다 기회가 생기면은 그림을 최대한 많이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보여줄 기회를 만들어 나가고 그 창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거에 대해 고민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